이번 한 번만 도와줄게. 안 갚아도 돼. 마음 편하게 써. 이러면 안 됩니다. 빌려주기 싫거나 내 사정도 빠듯한데 싫다, 못해요 라는 말을 차마 못하신 적 있으시죠? 오늘은 돈 빌려달라는 말이 나왔을 때 싸우지 않고 관계도 지키면서 거절할 수 있는 문장 3개 딱 정리해 드릴게요. 사실 이 고민은 결국 여기서 시작돼요. 그래도 좋은 관계는 지켜야 하잖아. 도와주지 않으면 내가 나쁜 사람 될 것 같고 괜히 사이가 어색해질 것 같고, 그래서 우리는 내 마음은 이미 힘든데도 억지로 한 번 더 들어주게 됩니다. 근데 진짜 관계를 지키는 건 무조건 다 들어주는 게 아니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을 먼저 정해두는 것부터입니다. 지금부터 그 선을 지키면서도 관계는 깨지지 않게 도와줄 거절 문장 3개 같이 보시죠. 첫째, 나는 원래 지인이랑 돈거래를 안 한다. 이 원칙을 깔아두는 말입니다. 진짜 친한 친구거나 가까운 지인이면 우리가 보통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. 내가 한번 어떻게 해볼게. 얼마 필요해? 그리고 그날부터 마음속에 시한폭탄 하나가 들어앉죠. 오늘은 이렇게 말해볼 수 있습니다. 미안한데 나 원래 지인들하고는 돈 거래는 안 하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어. 조금 더 부드럽게 말하면 나도 예전에 몇 번 겪어보고 지인 사이에는 돈은 안 빌려주기로 내가 원칙을 정해놨어. 여기서 포인트는 두 가지예요. 첫째, 너라서 안 빌려주는 게 아니다. 나는 원래 이렇게 한다. 이걸 분명하게 해두는 거예요. 둘째, 네 사정은 이해하지만 내가 지키고 싶은 선도 있다. 이걸 같이 말해주는 거죠. 예를 들어 이렇게 붙일 수 있습니다. 아, 너 사정 힘든 건 이해해. 근데 나는 예전에 친구랑 돈거래 했다가 관계 깨지는 걸 몇 번 보고 또 겪고 나서 그 뒤로는 웬만하면 안 하기로 마음먹었어. 이렇게 말하면 지인이라 안 돼, 이게 아니라 아, 이 사람은 애초에 돈거래 자체를 안 하는 타입이구나. 이렇게 기억됩니다. 두 번째, 진짜로 나도 여유가 없을 때 쓰는 말입니다. 친구든 가족이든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
현금으로는 도와주기 어렵고 지금 네 상황에서 받을 수 있는 제도나 상담 창구를 같이 찾아보는 건 도와줄 수 있어. 또는 바로 빌려주는 건 힘든데 이번 주에 알바나 단기 일자리 정도는 같이 알아봐 줄 수 있어. 여기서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나도 여유롭지 않다를 숨기지 않고 말하기. 있는데 안 빌려준다 느낌 말고 솔직히 나도 빠듯하다. 둘째, 그 대신 내가 감당 가능한 범위 안에서 도와주기. 예를 들어 가족이 이렇게 말했을 때, 형이 이번 달 카드값이 조금 모자라서 그러는데 너 계좌에 있는 돈 조금만 빌려줘. 이럴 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나도 이번 달 나갈 돈이 좀 많아서 빌려줄 여유는 솔직히 없어. 대신 다음 달부터 형 지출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같이 한번 계산해보자. 핵심은 이거예요. 도와줄 수 있을 만큼 도와주고 내가 감당 못하는 부분은 분명하게 선을 긋는 것. 세 번째는 진짜 이 사람은 소중한데 그래서 더 돈 거래가 부담될 때 쓰는 문장입니다. 정말 오래된 친구 또는 가까운 친척이 이렇게 말합니다. 야, 너밖에 없어서 얘기하는 건데 이번에 내가 좀 급해서 그래. 한 번만 도와주라. 이럴 때 쓸 수 있는 말이에요. 너랑은 돈 문제로 사이 틀어지는 상황을 진짜 만들고 싶지가 않아. 그래서 미안하지만 나 돈 빌려주는 건 못하겠다. 조금 더 덧붙이면 내가 너를 안 믿어서가 아니라 돈이 끼면 사이가 달라지는 걸 주변에서 너무 많이 봐서 그래. 나는 우리 관계를 그런 식으로 시험해보고 싶진 않아. 또는 조금 더 솔직하게. 지금 내 입장에서는 돈을 빌려주는 순간부터 너를 친구가 아니라 채무자로 보게 될까 봐 그게 싫어서 그래. 이 문장의 핵심은 너를 안 믿어서가 아니라 너랑 돈 섞여서 우리 사이 깨지는 게 싫어서 라는 점입니다. 정말 소중한 사람일수록 오히려 이렇게 말해줄 수 있는 거예요. 이제 반대로 순간을 엎으려고 했다가 오히려 더 피곤해지는 말 두 개. 첫 번째는 이 말입니다. 이번 한 번만 도와줄게. 우리가 이 말을 할 때 진짜로 마음속에 드는 생각은 이거죠. 이게 진짜 마지막이어야 한다. 근데 대부분 마지막이 아닙니다. 한 번 빌려주면 그때도 도와줬잖아. 이번에도 진짜 마지막이야. 이렇게 다시 돌아오기 쉽습니다. 그래서 도와줄 거면 이번 한 번이라는 말은 가능한 한 빼는 게 좋고요. 애초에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인지 안 갚아도 된다는 생각을 할 수 있는 돈인지 이걸 먼저 생각해 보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. 두 번째는 이 말입니다.
야, 안 갚아도 돼. 마음 편하게 써. 정말 선물처럼 줄 생각이면 괜찮습니다. 근데 속마음은 이럴 때가 많죠. 안 갚아도 된다고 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상황이 나아지면 갚겠지? 문제는 상대는 이렇게 기억해요. 안 갚아도 된다고 했겠다. 그리고 나는 내가 나한테 한 말에 갇혀서 더 힘들어집니다. 그래서 차라리 빌려주는 게 아니라 이 정도 금액은 그냥 내가 선물로 줄게. 대신에 이 이상은 나는 힘들다 라고 하든지, 아니면 아예 빌려주고 나서 마음이 계속 뒤틀릴 것 같으면 그냥 처음부터 안 빌려주는 쪽이 낫다. 이렇게 내 마음 상태를 먼저 보는 것도 필요합니다. 정리해 볼게요. 돈 빌려달라 할 때 관계 안 깨지고 거절하는 말 3개. 원칙형. 미안한데 나 원래 지인들하고는 돈거래는 안 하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어. 상황형. 요즘 나도 여유가 없어서 빌려주는 건 어렵고 대신 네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함께 찾아봐 줄 수는 있어. 관계 보호형. 내가 너를 안 믿어서가 아니라 돈이 끼면 사이가 달라지는 걸 많이 봐서 그래. 난 너랑 그런 식으로 시험해보고 싶지 않아서 돈 빌려주는 건 못하겠어. 그리고 피해야 할 두 가지. 이번 한 번만 도와줄게. 안 갚아도 돼. 이 말들은 그 순간을 덮는 데는 편할지 몰라도 나중에 내 마음을 더 복잡하게 만들 가능성이 큽니다. 이 세 문장 중에서 지금 딱 떠오르는 상황 하나에만 골라서 써보셨으면 좋겠어요. 완벽하게 자연스럽게 말하는 게 목표가 아니라, 아, 나는 이제 돈 얘기가 나와도 내 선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구나. 이 감각을 한 번이라도 느껴보는 게 목표입니다. 이 채널 차마 못한 말들은 입 밖으로 꺼내지 못해서 계속 속으로만 삭혔던 말들을 실제로 써먹을 수 있는 문장으로 다시 꺼내보는 채널입니다. 나도 이런 말 차마 못하겠다 싶은 상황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아마 그게 다음 영상의 주제가 될지도 모릅니다. 오늘 영상이 떠오를 것 같은 순간이 있다면 예전처럼 자동으로 그래, 이번 한 번만 도와줄게 라고 말하기 전에 한 번만 떠올려주세요. 아, 오늘은 이렇게 말해볼 수 있겠구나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고맙습니다.